물이 달라지면 생활의 질이 달라집니다. 샤워기, 세면대, 주방을 한 번에. IONPOLIS LED 7스텝 샤워기 세트. 설치 또한 간편하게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끝! 염소 제거, 상쾌한 아로마 비타민 필터, 녹물, 이물질, 염소, 세균까지 잡아주는 깐깐한 7단계 필터링. 샤워할 때는 물론 양치할 때, 설거지할 때, 과일, 야채 씻을 때 안심 사용. 차가울 땐 파란색, 적정일 땐 녹색, 뜨거울 땐 빨간색. 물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LED 자동 온도 감응 장치. 투명창으로 필터 교체 시기도 바로바로. 회전식 분사 조절로 주방에선 더 편안하게. 은은한 아로마 향으로 기분까지 up. 정밀 가공된 스테인리스 살수판. 더 적은 물로 수압은 더 강력하게. 외장 케이스 부속품 모두 2년 무상 보증. 샤워기, 세면대, 주방 수전 그 어디나. IONPOLIS LED 7스텝 샤워기.